네, 안녕하십니까. 4월 1일 반도체 뉴스입니다. 어느덧 이제 2분기가 찾아왔는데요. 2분기의 첫날 뉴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지난해 글로벌 반도체 매출에서 인텔과 엔비디아에 밀렸습니다. 그래서 3등이라는 성과를 거뒀는데 이제 기술 초격차를 앞세워서 2, 3년 안에 1위를 다시 되찾는다는 각오가 이제 보이는데요. 이것에 대한 기사입니다. 그래서 삼성의 반도체 매출은 60조 원, 인텔은 69조, 엔비디아는 약 66조로 조사됐는데 삼성과 인텔의 매출은 줄어든 반면 이제 인공지능 AI 열풍과 함께 엔비디아의 매출은 133% 넘게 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삼성전자는 이런 시간 안에 반도체 매출 1위로 복귀하겠다는 이제 각오가 있는데 향후 2, 3년 안에 이제 되찾고 이제 SK 하이닉스로부터 HBM 이제 시장에서 조금 더 생산 능력을 앞세워서 경쟁력을 따라가겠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추론에 특화된 AI 반도체인 마하1도 조만간 출시한다고 밝혔는데 메모리 반도체뿐만 아니라 시스템 반도체 전체, 즉 반도체의 모든 생태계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갖게 된다고 볼 수 있다고 하면, 이렇게 하면 이제 삼성이 다시 한 번 더 1등을 차지해서 이제 글로벌 반도체 산업에서 최고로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오늘 뉴스 여기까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